마야백님의 사연입니다. 자, 건강 문제로 변화된 방송 이대로 괜찮을까요? 라는 사연입니다. 마침 1월부터 백수가 되어서 이번에 한번 불태워서 열심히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에 아프리카TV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방송적으로 여러 스트레스를 받았고 많은 고민 끝에 정신과를 다녀오게 되었어요. 병명은 ADHD와 우울증, 약은 현재 계속 복용 중이고 병원에서의 권유로 인해 원래 제 방송 고정 시간대가 새벽이었는데 생활 패턴을 고치라고 해서 낮 방송으로도 옮겨보고 저녁 방송으로도 옮겨보고 많은 시도 끝에 현재는 저녁 7시 방송을 하고 있어요. 이런 문제들 때문인지 예전 방송 시간만큼 방송하기가 힘들고 방송을 예전만큼 끌어올리지 못하는 스트레스로 인하여 더더욱 많은 우울감과 고민에 빠져 있어요. 기존 평청이 30에서 40명대에서 현재 15에서 20명대라고 하십니다. 한 줄 요약하자면 건강 때문에 변동이 좀 생겼어요, 방송에. 근데 이것 때문에 예전 폼이 나오지 않는다. 어떻게 예전 폼을 되찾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었습니다.
저는 본인이 방송을 할 때가 맞는가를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방송은 어찌됐건 인생의 전부가 되진 않아요. 사람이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할 때도요. 내 몸이 망가지고 내 정신이 망가지고 그렇게 되면 일을 쉬는 게 맞지 않나요? BJ의 감정은 시청자들에게 전이가 돼요.
맞아요.
내가 우울한 얘기만 하고 우울한 상태면 시청자들도 우울해지고 우울한 게 싫은 사람들은 나가요. 한번 열심히 불태워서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아프리카에 오셨는데 생각처럼 잘 안 돼서 우울하신 것 같거든요. 사람은요, 식당을 차릴 때는 당연히 줄 서 있는 식당을 보고 나도 저렇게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식당을 차리고요. 카페를 차리면은 인스타에 떠돌아다니는 인기 카페가 될 거라 생각하고선 카페를 차려요. 누구나 이상적이고 누구나 성공을 꿈꿔요. 근데 그런 사람이 수백 수천은 있어요. 그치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본인이 어떤 걸 꿈꾸시고 어떤 걸 불태우려고 방송을 시작을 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이상적이에요. 방송을 시작할 때는 망한 방송부터 왜 망했는지를 좀 알아야 된다고 TV 보니까 백종원 아저씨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이제 질문을 하셨던 부분에서 조금 대답을 해드리자면 방송 시간대, 야이 씨는 방송 시간대 어느 시간대에 형성이 돼 있으세요?
저는 이제 근무가 1시부터 6시까지 근무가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오전 8시에 켜서 11시 반에 끈 다음에 오후 8시에 다시 켜서 12시까지 합니다.
네. 되게 많이 하시네요, 방송을.
아, 예, 예, 예. <laughs>
사실 시간대는 근데 정확하게 몇 시간대에 하는 게 난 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긴 해. 왜냐면 그래야지 식당이 이때 열었다 저때 열었다 이러면 언제 열리는지 모르니까 차라리 다른 그냥 24시간 밥집 가가지고 밥 먹지 여기 열렸다 저기 열렸다가 막 이러는 데는 사실 잘 안 찾아가게 되기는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죠, 그죠.
그래서 새벽 1시 지킴이 뭐 이거를 내려놔서 방송에 대한 스스로 메리트를 못 느끼게 되었다. 이거는 본인이 신데렐라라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방송을 잘하고 몇 시부터 갑자기 헝겊대기로 돌아가가지고 방송 망하고 이게 아니잖아. 이게 아니기 때문에 뭐 방송 시간대에 뭐 새벽 1시면 지킴이를 내려놔가지고 뭐 메리트를 못 느끼게 됐다. 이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시청자분들에게 방송을 열심히 하지 않는 것 같아서 항상 미안하고 기존 방송 분위기에서 변화 때문인지 평창도 회복이 어려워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진짜 많이 없다고 생각해요. 정말 진짜 코끝이 찡해요. 아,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을 드디어 그런 마음을요 시청자들도 알 거예요. 방송 분위기가 매운맛에서 잔잔한 소통 방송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잔잔한 방송이라 했다고 평생 잔잔하게 너 절대 씨발 음담패설하지 마 개새끼야. 너 무조건 고분고분하게 씨발 그냥 예쁜 말만 하고 그저 인형처럼 앉아있어. 이게 아니잖아요. 굳이 하나에 국한되어 있을 필요가 없어요. 방송 스타일은. 저도 새벽에 잔잔하게 소통 방송 이렇게 막, 아 진짜 뭐 밥 먹었어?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근데 이 씨발 새끼야 저녁 처먹을 때 방송 왜 안 봤어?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이야기의 흐름이 너 저녁 처먹고 너 후식으로 다른 방송 보고 왔지 개새끼야. 너 뛰어봐 주머니 짤랑짤랑 소리. 너 8,900원짜리 국밥 먹었는데 왜 주머니에 1,100원이 안 남아있고 300원밖에 안 남아있지? 9,200원을 들고 집 밖을 나갔나? 이 개자식아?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죠.
맞아. 근데 난 이것도 얘기해주고 싶어. 본인이 우울증 진단 받았다고 난 우울한 사람이야, 난 아픈 사람이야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 자신을 불쌍하게 생각하지도 말고 너 자신을 우울한 사람이라고 그 테두리 안에 너를 안 가뒀으면 좋겠어.
맞아, 맞아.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우울하고 기분이 안 좋아서 방송 창날 것 같으면 그냥 방송을 끄세요. 아, 나 약간 멘탈 터질 것 같다 이러면 그냥 방송 끄고 휴식을 취해보십시오. 그러면 더 좋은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 별거 아닌 거에 확 뜨고 별거 아닌 거에 가라앉는 게 방송인 거다.
그리고 아직 한 달 짧다.
한 달 너무 짧아. 뭔 한 달 해놓고서는 무슨 뭐 방송 자체의 분위기 등으로 스트레스 받아. 머리통 때린다.
<laughs> 한 달 짧아 아직.